차이나타운 화이팅!
갑자기 카메라 한번 들이밀어봐야죠. 뭐 드시고 계신가요?
저는 지금 김밥을 먹고 있습니다.
김밥인가요? 무슨 김밥인가요?
예.
예. 그냥 보검 씨, 일단 이 차이나타운에서 자기 본인 소개 역할 한번 설명해 주시죠.
아빠로 인해 빚이 많이 남아서 늘 사채업자들한테 쫓기지만 좌절하거나 절망하지 않고 씩씩하게 살아가는 긍정적인 인물입니다.
우리 영화에서 유일하게 따뜻한 캐릭터죠. 네. 자, 그렇다면 본인의 토크에 점수를 매긴다면 몇 점을 주고 싶으세요? 10점 만점에. 아까 엄태구 배우님께서는 본인에게 1점을 주셨어요.
네. 왜죠?
그러게요. 너무 본인에게 채찍질을 많이 하시는 분 같아요.
아, 그럼 저는
옆에 계시네요. <laughs> 다 들리는 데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.
한 3.5점?
3.5점.
네, 뭐, 네, 저는
본인들에게 되게 후하지 못하시네요. 우리 차이나타운을 응원하는 메시지 한 번만 말씀해 주세요.
차이나타운이 4월 30일 날 개봉합니다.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요. 500만 관객을 넘으면 짜장면을 먹을 수 있대요.
500그릇이에요. 예.
네, 꼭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내가 될 수 있다는 마음으로.
네.
잘 나와요, 저희 셋. 맞게 나와요.